단순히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도시를 만들어내는 기업이 있습니다. 병원, 쇼핑몰, 호텔, 대학교, 심지어 고급 묘지까지 운영하는 이 기업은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야심찬 재벌 그룹 중 하나입니다. 바로 리포 그룹, 그리고 그 핵심 계열사인 피티 리포 카라와치 티비케이입니다. 리포 그룹은 천구백오십 년 목타 리아드에 의해 설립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금융산업에 집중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사업 방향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은행업을 넘어서 도시, 병원, 쇼핑센터, 교육기관까지 포괄하는 대규모 개발 사업으로 확장된 것입니다. 호텔 부문에서는 아리아두타 호텔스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으며 카페 체인인 맥스 커피는 현지형 스타벅스를 표방하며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교육 부문에서도 리포는 페리타 하라판 재단을 통해 대학교, 국제학교, 사회적 목적의 학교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교육 철학은 기독교적 가치를 기반으로 한 글로벌 수준의 교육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업을 뒷받침하는 자금도 상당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피티 리포 카라와치의 매출은 약 십일조 삼천억 루피아로 집계되었고 순이익은 전년 대비 급등하여 약 십팔조 칠천억 루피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익 뒤에는 높은 부채 부담도 존재합니다. 일조 루피아 이상의 채권 만기, 수백억 루피아 규모의 은행 대출 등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경영진은 현재 재무구조 개선을 위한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편 리포는 과거 노부은행을 운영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초 한국의 한화생명이 이 은행의 지분 사십 퍼센트를 인수하면서 리포는 더 이상 주요 주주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는 리포가 금융 부문에서 점차 철수하고 본업인 부동산과 헬스케어에 집중하겠다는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리포가 운영하는 비즈니스 중 흥미로운 사례는 까라왕 지역의 산디에고 힐스 메모리얼 파크입니다. 이곳은 미국식 고급 묘지로 조경된 공원, 인공호수, 예배 공간 등 다양한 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묘지에서만 이천억 루피아 이상의 매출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하지만 리포의 모든 프로젝트가 순조롭지만은 않았습니다. 여러 차례 지연된 건설 프로젝트, 공급업체와의 결제 문제, 일부 소비자 불만 등 논란도 꾸준히 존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포는 구조조정과 사업 전략 재편을 통해 지속적인 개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설립자의 손자인 존 리아디가 경영을 맡고 있으며 디지털화, 운영 효율화, 그리고 중산층을 위한 스마트 주거, 단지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리포그룹은 단순한 부동산 개발 회사를 넘어서 하나의 생태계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도시, 병원, 학교, 쇼핑몰, 예배 공간, 그리고 묘지까지 all in one. 하지만 이처럼 광범위한 사업은 큰 도전과 책임을 동반합니다. 앞으로도 리포가 미래의 거인으로 남을 수 있을지 아니면 과거의 전설로만 남을지는 시간만이 말해줄 것입니다.